최근 한국 사람들이 미국 땅에서 기적을 일으켰다는 소식이 화제입니다. K-팝 데몬 헌터스나 오징어 게임의 이야기일까요? 아닙니다. 세간이 그 이야기로 떠들썩할 동안 이번 이야기의 영웅들은 그늘 속에서 조용히 하지만 재빠르게 움직여서 놀라운 일을 해냈습니다. 미국인들한테는 반신반의의 눈초리를 받았지만 미국 땅에 건너가서 불과 5개월 만에 녹물에 뒤덮여 망하기 직전이었던 필리 조선소를 완전히 부활시켰던 것입니다. 그것도 단 50명으로 말입니다. 사실 이 일이 시작될 때만 해도 미국인들의 태도는 어디 한번 해봐라는 식이었습니다. 그럴만도 한 것이 필리 조선소는 동부 최대 규모의 조선소였음에도 지난 20년 동안 미국에서도 살리지 못해 방치되던 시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막상 한국인들이 손을 대니 진짜로 상상도 못한 수준의 성과가 나오자 눈이 휘둥그레해졌습니다. 1년에 배 한 척이 나올까 말까 한 수준으로 간신히 버티고만 있던 필리조선소가 두 척을 동시 건조하고 수주 잔고 7척을 보유한 활기 넘치는 산업 현장으로 뒤바뀌었죠. 지금은 그 미국인들이 현장에 파견된 한국인들 뒤를 졸졸 따라다니며 도대체 어떻게 한 것인지를 배우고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7월 16일 필리조선소는 한 척의 배를 진수시켰습니다. 섭씨 35도의 무더위 속에 선박 건조 작업이 이뤄지는 길이 330m, 폭 45m의 4번 도크에는 한화 글씨가 새겨진 660톤급 초대형 골리앗 크레인이 설치돼 있는데요. 그 밑에서는 선체 블록을 조립하는 선박 건조가 한창 이뤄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도크의 바로 옆에서는 선미의 아카디아라고 쓰인 1만 톤급 해저 암석 설치선 SRIV가 서서히 미끄러지며 강으로 나아가고 있었죠. 이 배는 사실 빨라봐야 올해 말에나 진수될 예정이었습니다. 한화가 필리 조선소를 인수하기 전부터 건조가 진행되고 있던 배였는데요. 한화의 이종무 조선소장은 조선소를 인수했을 때 이 배의 진수를 올해 12월에 하겠다고 하더라. 저희가 5개월을 당겨서 7월에 할 수 있다고 했더니 기존 매니저들이 저를 이상한 놈이라는 듯 쳐다보며 불가능한 소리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화는 정말로 7월 내 진수에 성공해버렸죠. 소장의 말에 따르면 이 배에는 한국인 생산관리자 32명이 투입되어 밤낮 없이 건조 작업이 이어졌다고 합니다. 이들은 이번에 진수한 SRIV에 자기들의 노력이 흠뻑 들어가 있다며 자부심을 내비쳤는데요. 건조와 진수가 동시에 진행된 4번 도크 옆, 5번 도크에는 이미 진수를 마친 국가안보 다목적 선박의 의장 작업도 진행 중이었습니다. 이 배는 한화그룹이 필리조선소를 인수한 뒤 첫 번째로 진수한 것으로 미 교통부 산하 해사청이 발주한 것이죠. 평소에는 해군사관생도 1,000명 정도를 태우고 선박 운항 교육용으로 쓰이다 재난이나 전시에는 병원선으로 탈바꿈할 예정입니다. 현재 필리조선소의 수주잔고는 이 두 척의 대형 선박을 포함해 총 7척에 달합니다. 한화는 작년 1억 달러 한화 약 1,400억 원을 투자해 이곳 필리조선소를 인수했습니다.
1997년부터 미국 대형 상선의 절반을 공급해온 동부 최대 규모의 조선소지만 미국의 조선업 자체가 쇠락하면서 생산량이 뚝 떨어져 방치당했죠. 그동안 필리조선소는 발주 물량 자체도 적었고 생산시설 현대화가 이뤄지지 않았으며 공간과 시간 활용 측면에서도 효율적이지 못했습니다. 자연히 인력도 갈수록 줄었고요. 이 때문에 한화는 인수 후 선박 건조 능력 향상을 위한 생산 시스템 개혁에 온 힘을 쏟아붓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화가 우선적으로 도입한 기술은 텐덤 공법입니다. 선박 간의 간격을 최소화하는 것으로 도크 하나에서 여러 척의 선박을 동시 건조하는 것이죠. 기존에는 도크 하나에서 배 한 척을 다 만들 때까지 자리를 비우는 일이 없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도 눈에 띄게 건조 속도가 올라갔습니다. 또한 골리앗 크레인 옆 야외 부지에는 새롭게 콘크리트를 타설한 넓은 공간이 있었는데요. 대형 선박은 대형 블록을 미리 조선소 내 내업 공장에서 만들고 이를 도크로 옮겨 조립하는 방식으로 건조하는데 이 야외 부지를 거쳐서 대형 블록을 더욱 더 크게 조립하는 과정을 추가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블록을 여기서 더 크게 조립한 뒤 골리앗 크레인이 한 번에 들어서 탑재하게 되면 가동 횟수를 줄일 수 있어서 회전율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조선소장은 여기서는 부자재 적치장이었는데 한국 조선소의 경우 골리앗 크레인 밑이 가장 비싼 땅이다라며 차이점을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조선소 부지 내 유휴부지를 생산시설로 바꾸는 작업뿐 아니라 내업 공장의 병목 공정 해소, 골리앗 크레인 운영 효율성 증대, 한국 조선소의 용접 로봇이나 자동화 설비 등 스마트 야드 시스템 도입 등을 통해 이른 시일 안에 한국을 넘어서는 생산력을 지닌 조선소로 탈바꿈시키는 과정이 진행되고 있다고 한화그룹 측은 전했습니다. 생산 능력 향상을 위해 가장 중요한 인력 양성도 활발히 이뤄지고 있습니다. 조선소 내에 마련된 트레이닝 아카데미에서는 견습생들이 용접 훈련에 한창이죠. 한화오션은 이곳에 50명의 전문 인력 양성 강사를 파견해 숙련된 선박 건조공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용접 실습을 하고 있던 제임스 씨는 5월에 입사해서 용접을 배우고 있다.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매일 10시간씩 8주간 교육을 받은 뒤 다른 부서로 이동해 계속 배우게 된다며 한국인 등 좋은 강사들이 많아서 모든 걸 가르쳐준다. 더 나은 기술을 배우고 가족을 더 잘 돌볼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인과 결혼했다는 튀니지인 셀림 씨는 한화가 인수한 뒤로 조선소 모든 곳에서 생산시설 건설이 진행되고 있다며 나는 여기 온 지 2개월이 됐는데 많은 것들이 바뀌고 있고 시설들이 더욱 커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곳에 견습생으로 취직하는 과정은 꽤 까다롭다고 하는데요. 기계 조작, 수학 등 조선업에 필요한 기초적 기술 및 능력을 평가하는 시험을 치른 뒤 면접까지 통과해야 채용되며 첫 해에는 약 7천만 원의 연봉에 각종 복지연금 혜택도 주어지고 해가 갈수록 연봉은 올라가고 혜택도 많아진다고 합니다. 인력 충원은 한화가 중점적으로 투자하는 분야이면서 지역의 고임금 일자리 창출을 가져오는 대표적인 상생협력의 모델이기도 하죠. 올해는 트레이닝 아카데미에서 120명을 채용할 예정이며 2027년 말까지 연간 240명으로 규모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인사팀 부사장 지안 토마소는 우리는 시, 주, 연방정부와 협력해 필라델피아를 넘어 펜실베이니아주, 뉴저지주, 델라웨어주 전역의 학교에서 인력을 모집하기 위해 견습 프로그램 확대를 추진하고 있다며 올해는 120개 일자리 모집에 1,000명 이상이 지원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습니다. 그야말로 한국 조선업의 손길이 닿자 조선소는 물론이고 지역사회까지 완전히 뒤바뀐 것입니다. 그것도 미국 본토에 상륙한 지 불과 반년이 안 됐는데 말입니다. 필리 조선소가 한국의 이목을 끌기 시작한 것은 지난 2023년부터였습니다. 중국과의 해군력 경쟁에서 뒤처진다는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한 미국이 점차 조선업 역량을 회복하려는 움직임을 보일 시기였죠. 하지만 거의 20년 동안 쇠락의 길만을 걸어오던 미국 조선업은 외부의 도움 없이는 살아날 도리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러자니 외국의 개입을 통해서 산업 기반과 군수 기반을 확보하는 것이 너무도 불안합니다. 이에 미국은 자국 조선업을 부흥시키면서도 산업의 주도권은 외국에 빼앗기지 않는 모순된 목표를 달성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등장한 것이 한국. 한국은 앞서 보신 것처럼 세계 최고라고 몇 번 말해도 부족할 정도의 조선 기술력과 노하우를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구 감소와 인건비 문제 등으로 성장의 한계에 부딪힌 상태죠. 그래서 이제는 뛰어난 기술력을 수출하는 방향성을 개척하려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한국 역시도 막상 기술을 수출하자고 하니 철면피 깔고 기술을 빼먹은 뒤 한국을 추월해버리는 중국 같은 상대를 만날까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런 점에서 미국과 한국은 어느 정도 서로의 이익에 부합하는 상대였습니다. 미국은 한국 수준으로 굳건한 동맹국한테라면 군수 사업까지 맡길 수도 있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 역시 미국을 상대라면 기술 유출의 우려보다는 새로운 시장의 확보라는 관점에서 이익이 크다고 여겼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국이 특히 주목한 것이 필리 조선소였던 것인데요. 미국 동부 최대의 조선소 시설을 갖췄음에도 오랜 시간 버려지다시피 하여 1년에 한 척이나 겨우 만드는 수준으로 쇠락한 곳이었습니다. 한국 입장에서는 금덩어리가 길바닥에 굴러다니는 것을 보는 기분이었겠죠. 그만한 큰 시설이 있다면 한국 조선 기술자들은 그야말로 그 자리에서 뭐든지 만들어낼 테니까요. 재작년과 작년에 걸쳐 국내 증권시장에는 이곳에 대한 인수설이 여러 차례 터져나오면서 주가도 널뛰게 했습니다. 한화의 인수설이 두 차례 나왔다가 부인되었고 HD현대의 MOU 체결 소식이 나오기도 했죠. 이 과정에서 다소 회의적인 의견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필리 조선소가 기념비적인 미국 진출의 교두보로 쓰이기에는 문제점도 분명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력 구조의 70%가 하도급이었던지라 고용 안정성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었고 추후 군함 건조에 쓰일 경우에는 사업 특성상 상선 건조에 비해 수익성이 떨어지는지라 적자를 보는 것이 아니냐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우려를 무릅쓰고 작년 6월 한화오션과 한화시스템 컨소시엄이 필리 조선소 지분 100%를 인수 완료하면서 미국 동부 최대의 조선소는 한국 기업의 자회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보셨듯 한화는 아예 필리 조선소의 전체적인 체질을 통째로 개선시키고 있습니다.
인력의 숙련도를 높이고 작업의 효율성을 끌어올려 건조 중이던 함선의 진수 일정을 무려 5개월을 앞당겼죠. 한화 측의 추산에 따르면 한국식 생산관리 기법과 공정 최적화 시스템을 통해 생산성이 최대 4배까지 증폭될 수 있다고 합니다. 자연히 대금 입수 주기와 주문량이 개선되고 있으며 수익성도 높아지고 있죠. 그러나 한화와 한국의 계획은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미동부 최대의 생산량을 회복해 이곳 필리 조선소에서 군함 건조를 하는 것이 최종 목표죠. 해사청이 발주해 의장 작업이 진행 중인 국가안보다 목적 선박이 그 초석입니다. 유사시 군 병원선으로 활용되는 함정인 만큼 해군 정규 함정에 준하는 요구사항이 적용되는데요. 늦어도 2035년까지 연간 건조량을 10척 수준으로 끌어올리고 국가안보 다목적 선박같이 시험삼아 수주한 함정에서 좋은 성적을 거둬 추후에는 미 해군 재건 사업의 중추가 될 것입니다. 한화는 이곳뿐만이 아니라 한국의 거제도에서도 미 해군 군수지원함의 MRO 계약을 연속으로 따내고 있죠. 그 또한 납기를 단축시키는 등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만한 결과물을 보여준 이상 미국은 한국의 조선 기술에 의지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언제나 그랬듯 결국 한국이 살 길은 사람과 기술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한국인들의 손기술과 장사 수완에 그 미국조차도 기대는 것을 보면 말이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